자, 5세대 말이 있다고? 자, 제가 지금 3세대 쓰고 있는데 3세대 방버프 8짜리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보가 왔어요. 야, 5세대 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하는데, 야, 이거 말을 세대수로 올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 지금 생각을 했는데, 야, 올려야 돼. 야, 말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버프 용도로 좀 쓰고 있었는데 이 제보가 온 사진입니다. 5세대 말인데, 야, 버프 질입니다. 30분간 공격력이 17이야. 야, 스킬 3개 들어가는 것 같은데, 거기다가 성장 속도 증가, 그 다음에 교감 효과가 교감 강화 효과가 20% 증가, 그리고 말가방 무게 증가까지. 야, 이거 대박 말 맞네 진짜. 이거 빨간색 적토마인데, 아씨, 제가 3세대 쓰고 있는데, 야, 이거 더 무리하게 올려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 보니까 올려야 되겠습니다. 아, 뭐 올려야 되네 이거. 야, 근데 일단 이거야. 교감 강화가 교감 효과 20%가 증가한다는 건 지금 저거 공격력 17에 플러스가 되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공격력 17에 뭐 플러스가 돼서 한 23, 4까지 나오는 건지, 아니면은 교감 효과를 플러스 한 17인지, 제가 봤을 때는 이 교감 강화 스킬을 쓰면 공격력이 더 20% 증가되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럼 얼마가 증가되는 거야? 20%면 0.2 곱하면 되죠? 한 3 정도 더 올라간다는 거 아니야? 그럼 공격력이 한 대략 20 정도, 21 정도 그 사이가 나온다는 건데, 야, 이거 대박이네요. 여러분들 말 잡으러 갑시다. 아, 말 잡으러 가자. <laughs> 말 잡으러 가자. 안 되겠다. 나 말 만들어야 되겠다. 말 잡으러 갑시다.